다음 수용가 측 플리커 방지 대책으로는 지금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여러 가지 다 알아두시면 너무 좋겠지만 이거 다 기억이 안 날 것 같다 하면은 지금 노란색으로 제가 표시해 둔 부분들 이것들이라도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직렬 콘덴서 방식, 부스터 방식, 직렬 리액터 방식 이렇게 세 가지 기억을 해 주시면은 문제에서 만약에 수용가 측 대책 세 가지 써라 했을 때 쓸 수 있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부, 부하의 무효전력 변동분을 흡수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면은 동기조상기와 리액터 방식 그리고 사이리스터를 이용한 콘덴서 개폐 방식이라고 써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모두 한번 읽어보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